내가 매일 기쁘게. 샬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는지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가 매일 기쁘게 아침 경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평강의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또는 찬송가 백구십구 장 나의 사랑하는 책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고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 인생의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에 저희 눈과 마음을 열어 주님 말씀의 놀라운 것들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주신 말씀에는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에 은혜와 진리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오 절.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편지를 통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영적으로 성숙한 성도로 살아갈 것과 예수 안에서 부름받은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지체로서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성도로 살아갈 것을 신신당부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성숙한 부부의 원리에 대해서 권면을 하셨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성숙한 성도의 삶의 범주를 부부에서 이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로, 그리고 사회 속에서 종과 주인, 즉 사업주와 노동자와의 관계까지 넓혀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자녀를 마치 부모의 성공과 출세를 위한 부속물처럼 비인격적으로 여기고 있으며 근로자와 노동자들을 종 취급하는 불의한 문화가 만행하는 시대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 종과 상전의 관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에서 강조되어진 것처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간에 복종하는, 주 안에서 그리스도에게 하듯 하는 그런 피차간에 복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생업은, 생업의 현장은 어떠한가요? 그리고 나는 어떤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를 형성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나의 삶을 살피고 말씀 앞에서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생명을 창조하신 하나님으로 모든 인간을 존귀하게 그리고 인격적으로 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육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구 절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 위에 계시며 지극히 높은 곳에서 모든 사람을 감찰하시는 분입니다. 사람이 행한 도로 또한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지만은 의로우신 공의의 하나님은 불의한 자를 심판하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며 죄인을 향해서도 한량없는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지만은 하나님의 때가 차면 반드시 죄와 불의의 책임을 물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임을 잘 안 사도 바울은 부모도 자녀를 대할 때에 오직 주의 교훈으로 양육하고 자녀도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합니다. 상전인, 주인, 또 사업주들도 자기가 부리는 종이나 근로자들을 무시하지 말며 위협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또한 종이나 근로자들은 상전이나 주인 앞에서 형식적으로 눈가림만 하는 식으로 살지 말라고 또한 경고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고 차별하시는 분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진실로 사랑하는 분이시며 또한 그런 면에서 우리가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가장 복되고 행복한 삶을 사는 비결은 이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따라서 서로를 향해서 피차 복종할 뿐만 아니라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면서 마땅하게 인격적인 대우를 해주며 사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인간의 생명의 질서가 잘 유지되어지는 삶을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바라고 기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피차 복종하고 섬기는 삶을 삶으로 복된 삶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묵상 말씀이 나에게 주는 교훈과 메시지를 오늘도 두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복된 가정은 부모와 자녀 간의 진정한 공경과 인격적인 대우가 살아있는 가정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장 일 절과 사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사 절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현대사회는 사람에 대한 인격성과 존중함이 많이 무너진 사회입니다. 성공과 출세지향적인 세상 가치관은 자녀를 향한 부모의 태도나 자세에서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녀를 사랑한다고는 하지만 성공하지 못한 부모들은 자신의 마음의 한을, 인생의 한을 자녀가 풀어주기를 바라듯이 과도한 요구와 기대를 자녀에게 부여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자식은 결코 부모의 소장품이나 원을 풀어주는 대상이 아닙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업이며 선물입니다. 자녀는 살아있는 인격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또 말씀하기를 자녀의 마음과 생각과 감정까지도 배려받으며 자녀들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장성해야 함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자녀를 오직 주 안에서 교훈하고 양육하라 명령하십니다.
우리는 부모로서 그렇게 살고 있는지요? 또한 한량없는 사랑과 부모의 사랑과 은혜를 입고 성장한 자녀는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요? 이것이 자식, 자식으로서 지극히 옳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자식의 부모 공경은 당연한 것이기에 하나님께서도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는 자녀들은 축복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에도 기록된 약속의 계명이지요. 부모 공경은 분명 진정한 생명의 권위를 가진 하나님을 경외하는 첫 발걸음이 되기도 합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못한 자가 결코 하나님을 경외할 수 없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자만이 하나님도 경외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녀는 부모를 주 안에서 깊이 공경하고 사랑하며 부모는 자녀를 주 안에서 인격적으로 대우하면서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도록 우리는 그들을 잘 배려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가장 소중한 보금자리인 가정에서 행복한 삶을 사는 가장 지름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런 부모가 되시고 또 여러분이 또한 이런 자녀로 복된 가정을 이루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아름다운 세상은 사업주와 근로자가 서로 존대하고 자신의 일에 성실할 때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육 절과 구 절 상반절을 함께 봉독합니다. 육 절입니다. 눈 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구 절 상반절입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아멘. 현대사회는 남녀평등과 고용주와 노동자들의 평등을 많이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현해 가기 위해서 노동법도 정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나라와 수많은 기업에서 수많은 사회에서 불평등, 불균형을 이유로 해서 빈번한 데모와 스트라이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사회 안에서 기업 안에서 인격적인 대우와 일에 대한 마땅한 대가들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와 처우를 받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사람은 일의 현장에서도 인격적인 대우와 정당한 대가를 받고 살아야 합니다. 그 옛날 노예 제도가 존재했던 그 시대에도 사도 바울은 종과 상전 사이에 피차 복종하는 인격적인 존대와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노동자는 또 근로자는 사업주와 오너 앞에서 건성으로 살지 말고 뭐 하는 척 하지 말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사업주도 또 기업가도 노동자를 직위로 위협하거나 협박하지 말고 그들을 배려하며 마땅한 대가를 또 그들에게 대우해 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피차 복종하는 관계인 것입니다. 근로자는 사업주에게 성실하고 사업주는 근로자에게 노동에 맞는 처우를 해주면서 서로 인격적인 존대를 할 때에 세상은 아름다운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더 밝고 다툼과 분쟁이 없는 아름다운 세상, 평화로운 세상은 서로 간에 피차 복종하며 인격적인 존대를 해 나갈 때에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중에, 여러분 중에 사업하시는 분은 어떤 사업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중에 근로자로 노동자로 살아가는 여러분은 어떤 태도를 가진 노동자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서로를 향한 인격적인 성실함과 인격적인 처우를 통해서 이 세상을 가장 아름답게 회복하고 세워나가는 정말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기쁨으로 행하며 살아가는 성숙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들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부, 부모, 자녀, 가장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서로에게 가장 존귀한 자로 여기며 대하며 사랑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부모는 자녀들에게 가장 아름다운 사랑을 흘러보내고 자녀는 부모님을 마음 깊은 진실한 공경으로 섬기며 살게 해 주옵소서. 사업을 하는 자는 일하는 자를 소중히 여기며 일의 처우도 정직하게 잘하게 하시고, 근로자는 하나님 앞에 정직한 것처럼 사업주 앞에서도 성실한 모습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피차 복종하고 주 안에서 섬기며 살아가는 저희들을 통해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하고 밝은 가정과 세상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케 역사하심이 피차 복종하라는 대원리 앞에서 오늘은 더 서로 섬기는 부부로, 서로 존대하는 부모와 자녀로, 서로 또 인격적으로 성실하고 대우하는 종과 상전의 복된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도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신 말씀처럼 부모와 자녀 간에도 사업주와 근로자 간에도 또 함께 일하는 동료들 간에도 피차 복종하며 주께 하듯 인격적으로 사람과 섬김의 삶을 잘 사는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두 번째는 우리 성도님들을 건강으로 또 우리의 가정을 평강으로 이제 여러 또 우리 식구들이 출타해 있는데 출타한 성도님들 안전함으로 지켜주옵소서. 또 우리 시월 십육일 날 이웃초청 전도주일을 기도하며 우리가 한 사람 이상을 전도하기를 계획하고 있는데 나도 한 사람 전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오늘도 나와 가족들, 부모, 형제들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고 이와 같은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오 분 이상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